자, 이 매매 전략은 Kim 공육일일 님이 코딩으로 자동 매매 프로그램 구현 요청하신 매매 전략입니다. 일목균형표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일목균형표의 선행 span들을 활용해서 선행 span들의 골드 크로스, 데드 크로스 그렇게 겹쳐지는 조건을 활용해서 매수 혹은 매도 오더가 진입과 청산을 반복하는 로직입니다. 먼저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현재 화면에서 보이는 차트가 일목균형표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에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구름대라고 하는 이 구름대를 형성하는 두 개의 선들, 선행스팬 센코 스팬 A라고도 하죠. 선행스팬 A, 선행스팬 B, 센코 스팬 B라고도 하고요. 이 두 개의 선을 활용해서 첫 번째 span이 두 번째 span을 위로 뚫고 간다라면은, 자, 이러한 시점에서처럼 위로 뚫는다라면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 이러한 시점처럼 아래로 뚫는다라면은 매도 오더가 진입하는 그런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의 크로스라든지 stochastic의 크로스라든지 이러한 전략과 유사한 전략이 되죠. 여기에서는 선행 span 두 개를 사용한다는 것이고요. 자, 우리가 이치모크 선을 사용할 때 설정할 수 있는 값이 세 개가 있는데 텐칸센, 기준센, 센코 스팬 B가 있고, 텐칸센은 전환선이라고도 하고 키준센은 기준선, 그리고 세 번째는 선행 span B, 이렇게 세 개의 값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개의 값을 설정했을 때 이렇게 차트에 나타나는 모습이 되고, 자, 이 로직이 이제 이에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구현이 되어서 자, 사용자 설정 변수가 만들어졌고요. 자, 패스워드 입력하는 부분, 그리고 오더의 매직 넘버, 계약 사이즈, 그리고 이 세 가지 변수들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고, 이 세 개의 변수를 어떤 값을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차트상에서 보여지는 이 일목균형표의 모양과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오더 진입과 청산을 실행하는 조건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매매 전략에서 수익의 성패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는 이 변수들이 되겠죠. 어떤 수치 값을 입력하느냐, 그것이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종목을 거래하느냐에 따라서도 이 종목의 가격 움직임과 패턴이 다를 것이므로 여기에 적용되는 일목균형표의 조건도 다르게 되고, 그로 인해 결과 또한 다르게 되겠죠. 그래서 그 종목의 선정과 더불어서 이 시간 캔들 차트를 몇 분, 몇 시간 차트로 할 거냐에 따라서도 이 수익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인에게 맞는 그런 종목과 시간 캔들과 이 설정 값을 찾는 게 선행되어야 할 테고, 거기에 한 가지 더 더불어서 이 로직을 보완해 보자면은 청산을 함에 있어서 우리는 현재 매수와 매도 그 반대 시그널에서 청산을 실행하게 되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익절 혹은 손절 혹은 시간 청산 등과 같은 좀 더 다양한 기본적인 청산 로직을 더해서 우리의 이 설정에 맞는 그런 청산을 좀 더 최적화해 본다라면은 좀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 영상에서 설명한 로직은 이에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구현되어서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